이렇게 담궈집니다. 1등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.
Here we go.
네, 그럼 진행을 조금 해보겠습니다. 방송도 손실되는 프레임이 조금 있네.
와.
제가 키노 P5네요. 아유, 이거 10초 카운트다운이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가셔야 돼요. 이거 방. 확실히 사람들 있으니까 재밌긴 하네. 정정당당하게 해주세요. 네. 지금 루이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마리오가 벗겨진 것 같죠?
순환. 자, 새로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쭉 봐주시고. 오케이. 아유. 이렇게 담궈집니다. 1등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, 아, 슬리찌님, 아, 축하합니다. 그러면은, 자, 업로드 했습니다.